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 니퍼를 많이 쓰죠. 니퍼 같은 경우는 뭐 중국산들 싼 것도 있긴 있는데 싼 거는 뭐 10,000원대부터, 그죠? 10,000원이 안 되는 것도 있죠. 그런 가격의 제품도 있는 반면에 지금 이 니퍼 같은 경우는 니퍼 중에서 모형용 니퍼 중에서는 지금 제일 비쌉니다. 이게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아, 궁극 니퍼. 지금 이 니퍼 같은 경우가 가장 성능도 좋고 가장 비쌉니다. 지금 이게 6만원 정도 합니까? 이게 한 4만원대 5만원대 정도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7만원입니다. 이게 69,000원에서 지금 판매 가격을 보니까 69,000원에서 뭐 한 71,000원 이렇게 팔고 있거든요. 상당히 비싸죠. 이게 이제 하이엔드 니퍼라고 갓핸드에서 나오는 궁극 니퍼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보조로 쓰는 것 같은 경우는 이거 타미야 거, 이것도 그렇게 싸지는 않은데 이것도 한 3만원 줬나 모르겠습니다. 오래돼 가지고. 요런 니퍼로 먼저 자르고 그 다음에 좀 세세하게 다듬기 시작할 때는 요걸로 쓰고 뭐 이런 식으로 쓰죠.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날이 양날 니퍼입니다. 양날. 이게 양쪽 다 날 양쪽이 모두 날이 있습니다. 그 양쪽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 이제 양날 니퍼라고 부르거든요. 양쪽 모양이 똑같고 양쪽 다 날이 서 있는 거죠. 이렇게 딱 자르면 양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겁니다. 양쪽으로 똑같이. 그래서 가운데 이 동그란 걸 만약에 잘랐을 때 가운데, 그죠? 만약에 이런 동그란 모양을 이렇게 딱 자르면 양쪽 다 파고 들어가면서 가운데 약간 이제 흠이 생기는 겁니다. 가운데가 허옇게 뜨겠죠. 이런 게 양날 니퍼고, 궁극 니퍼 같은 경우는 요즘은 거의 다 이렇게 외날 니퍼를 씁니다. 외날 한쪽만 날이 있거든요. 이걸 모방한 제품들이 지금 요즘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즘 나오는 거의 모든 뭐 중국산도 그렇고 니퍼들이 이제 외날 니퍼를 많이 씁니다. 외날 니퍼 같은 경우는 양쪽 이렇게 모양이 다르죠. 양쪽 날 모양이 다릅니다. 한쪽만 날이 있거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요렇게 봤을 때 이쪽에는 날이 없습니다. 근데 이쪽만 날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아주 얇고 여기는 약간 두께가 있습니다. 이쪽은 이 도마에 이렇게 칼질을 하듯이 형태로 자르는 거거든요. 한쪽은 이쪽은 지지만 해주고 이쪽에서 칼이 내려와서 자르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런 동그란 것들을 이렇게 잘라보면 양쪽으로 파고드는 게 아니고 지금 이쪽 같은 경우 지지되거든요. 이렇게 한쪽에 지지를 하고 이게 칼이 내려오듯이 이런 식으로 잘리는 겁니다. 그래서 끝이 한 동그란 면이 이쪽을 쭉 자르기 시작해서 끝에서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형태의 외날 니퍼를 요즘 거의 다 쓰고 있는데, 외날 니퍼의 장점이 상당히 잘 잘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라냈을 때 가운데 이렇게 씹힌다고 하거든요. 이게 잘리다가 끝이 깔끔하게 칼로 베듯이 안 잘리면 씹혀버리면 가운데 이제 허옇게 뜨는 현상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날이 좀 안 든다든지 양날 니퍼 이런 것들 이렇게 하다 보면 가운데 씹혀가지고 플라스틱이 이렇게 눌려져 가지고 허옇게 뜨는 현상이 생깁니다. 잘린 부분들이 좀 보기가 싫죠. 근데 잘 드는 외날 니퍼 같은 경우는 칼로 탁 잘란 것처럼 그 뜨는 현상도 잘 자르면 그런 현상도 없고 깔끔하게 잘 잘려 가지고 요즘은 이제 외날 니퍼를 많이 쓰는데, 현재 한 가지 단점이 상당히 약합니다. 이 보시면 칼날이 한쪽이, 이쪽이 지금 날이 있는 부분이거든요. 왼쪽이 위에서 봤을 때 아주 얇죠. 그다음 반대쪽은 그나마 받치는 부분은, 도마 역할을 하는 부분은 조금 두껍습니다. 이쪽 날은 상관이 없는데 이쪽에 날도 없고 두껍기 때문에 거의 파손되는 일이 잘 없습니다. 떨어뜨리지 않으면. 근데 이쪽 날, 그러니까 칼날이 있는 부분, 이 날을 많이 손상시키거든요. 이 떨어뜨리면 늘주면 이렇게 하면 100% 깨집니다, 그냥. 자, 그래서 첫 번째 떨어뜨리는 거 상당히 조심해 주셔야 되고, 떨어뜨리가 칼날 쪽으로 떨어졌다 무조건 깨먹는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떨어뜨리는 거 조심해 주시고, 두 번째로 이제 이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 설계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사진처럼 돼 있거든요. 정확하게 칼날, 그 도마의 끝과 칼날의 끝이 맞게 일직선, 이게 딱 일직선상으로 가공을 해둔 게 아니고 약간 안쪽으로 들어와 있도록 이렇게 미리 설계를 해놨거든요. 그래야 바깥쪽으로 조금 틀어져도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설계를 해뒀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게 전체 도마면이면 확대를 해가지고 약간 안쪽으로 들어오게 이렇게 지금 사진처럼 설계를 해놨습니다. 이거는 지금 제작사에서 표기해둔, 그 제작사에서 지금 설명해둔 그림이거든요. 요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바깥쪽으로 틀어져도 이렇게 자르는데 문제가 없게 이렇게 설계는 해놨는데 <clears throat> 쓰다 보면 이게 많이 나갑니다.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도마하고 이빨이 안 맞는 거죠. 이렇게 돼버리면, 그죠, 이 바깥쪽에서는 안 잘리겠죠. 칼날이 도마하고 딱 맞아야 딱 잘라내는데 이게 어긋나 버리면 이제 그때부터는 안 잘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이제 칼날이 무뎌졌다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지금 이 날 같은 경우는 다른 플라스틱 말고 이런 런너, 일반적인 플라스틱 이런 런너만 잘랐을 때는 무뎌질 일은, 칼날이 나간다든지 무뎌진다거나 하는 일은 사실은 거의 없습니다. 이거 잘 안 잘리는 현상이 생기는 한 90%, 내가 볼 때 95% 이상은 지금 이 현상이거든요. 이게 틀어져서 그렇습니다. 이 도마하고 날하고 이빨이 안 맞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걸 방지하려고 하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 날에, 이 얇은 날 쪽에 힘을 뒤틀리지 않게 힘을 최대한 안 받게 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가 이 플라스틱 러너, 이것만 자르는 겁니다. 플라스틱만 자르고, 그 다음에 처음에 떼낼 때는 이렇게 일반적인 다른 막 쓰는 니퍼로 이렇게 여유있게 잘라내 가지고, 그죠? 이건 다 아시죠? 여유있게 잘라내고 요 붙어 있는 런너만 제거를 하면서 쓰죠. 근데 제거할 때도 어떻게 쓰냐면 이 끝날 있죠. 맨 끝 이렇게 사용을 하지 마시고 중간에서 안쪽, 될 수 있으면 중간에서 더 안쪽에서 써야지 이 날의 힘을 덜 받습니다. 바깥쪽으로 쓰면 힘을 많이 받겠죠. 최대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 투명 부품들 있죠. 이건 안 자르는 게 좋습니다. 이게 딱딱합니다. 이 같은 플라스틱은 플라스틱인데 경도가 좀 있는 플라스틱이거든요. 이 투명 부품들은 클리어 부품들 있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니퍼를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최대한 힘을 많이 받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이런 부품들은 조금 멀찌감히 이런 일반적인 니퍼로 잘라내고 칼로 이렇게 잘라 가지고 다듬어 내는 게 좋습니다. 클리어 부품들은. 그리고 이게 두꺼운 것들, 이런 두꺼운 것 우리가 테스트한다 이런 거 막 자르죠. 두꺼운 것들은 최대한 안 자르는 게 좋습니다. 이게 많이 벌어진 상태에서 자르다 보면 이게 뒤틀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테스트한다고 이렇게 잘라 보는데 이런 짓은 최대한 안 하는 게 좋죠. 지금 요약을 해보면 끝으로는 최대한 사용하지 말고 이걸 최대한 많이 벌리는 이런 두꺼운 느는 자르지 말고, 그 다음에 이런 클리어 부품들 자를 때는 안 쓴다. 이 정도만 지켜주셔도 상당히 오래 씁니다. 날이 무뎌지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이 이빨만 뒤틀리는 것만 방지해주면 오래 쓰거든요. 떨어뜨리지 않고. 그러나 이게 쓰다 보면 조금씩 바깥쪽으로 이제 휘기 시작하면서 이걸 조절을 해서 맞출 수는 있거든요. 몇 번은 가능합니다. 이게 살짝 잡고 벤치로 잡아 가지고 진짜 미세하게 힘을 줘 가지고 안쪽으로 이렇게 휘면 맞춰지거든요. 조금 시계 힘 주면 이거 똑 부러집니다, 그냥. 그래서 그 작업을 하실 때는 쓸만큼 썼는데 이게 좀 휘었다 싶어 가지고 이걸 작업을 하실 때는 뿌라물 각오를 하고 하셔야 됩니다. 몇 번은 이게 되거든요. 안쪽으로 살짝 힘 줘가지고 휘면 이게 맞춰집니다. 쓰다 보면 결국은 또 오래 가지는 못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처음부터 한 번 뒤틀려 가지고 이 경도가 상당히 센 그 재질이기 때문에 이게 몇 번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걸 해버리면 여기가 이제 크랙이 좀 가기 시작할 겁니다. 아마 안쪽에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 거. 결국은 부러지죠, 이게. 그래서 처음부터 안 휘도록, 힘을 최대한 안 받도록 관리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게 쓰시면 아마 최대한 오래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